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와, 사기꾼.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매운데 자꾸 손이 갑니다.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지금 제정신 아닙니다, 지금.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
유하 정블리입니다. 오늘은 실비김치와 Jjachelin, 계란말이, Spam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블린님과 같이 한 끼 식사를 즐길 거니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주세요.
난 조금만 줘.
네.
응. 뭔 차이지? 짜파게티랑?
콧물이 먹지도 않았는데 <laughs> 콧물이. 야, 이거 바로 메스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맨손으로 <laughs> 먹었다가는 이렇게 싸서 <laughs> 양념, 양념 빨았는데 벌써 매워. 와, 이거 땀난다.
근데 오빠 땀난다. 어떡해? 땀이에요?
드실 때는 양념을 조금 덜어내고, 덜어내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많이 걱정했는데 아예 막 못 먹을 정도의 매운맛은 아니고요. 진짜 맛있게 매운데? 땀은 좀 날 것 같아요. 이거 계란말이, 계란말이 보이세요, 이거? <laughs> 사이즈가 핸드폰 사이즈입니다, 이거. 여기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딱 올려서.
좀 맛이 좀 특이할 것 같다.
야, 아이고.
오빠 땀 너무 많아.
양념은 좀 걷어내고 드세요. 맛있게 매워. 맛있게 맵네요. 야, 이거 양념 좀 걷어내야 되겠다. 양념이 진짜 많네요. 와. 매운데 자꾸 손이 갑니다. 아, 이 사람들이 왜 먹는지 알겠어요. 아, 맵다. 수건 준비할걸.
나는 우유 준비했어요.
아.
우유 줄까? 어? 우유 줄까?
사기, 와, 사기꾼. 아, 매워.
아니 나는 오빠가 많이 맵다고 그래서 나는 우유, 바나나 우유 하나 꺼내놨지.
아.
한 모금 하실래요?
와. 사나이 자존심이 있지.
안 먹어?
조금 이따 먹겠습니다. 아우. 아, 이거 왜 수건 갖고 먹는지 알겠네요, 이거. 땀이 나네, 이게. 맛있게 매운데 땀이 날 정도입니다, 여러분. 면치기를 하고 싶은데요. 입술이 뜨거워갖고 면치기가 안 돼요. 우와. 근데 또 자,
밥이랑 먹어볼래?
근데 또 자꾸 먹게 되네요. 아, 예, 줘보세요. 밥 한 번만. 어우, 밥. 와.
밥이랑 먹으니까 어때?
총체적 난국입니다. 아, 콧물도 계속 나고요. 일단 요 Spam으로 한번 좀 진정 좀 시켜볼게요. 와.
어, 땀나네. 와. 아, 맵긴 맵, 맵, 맵구나. 와.
나는 오빠가 하도 겁을 주길래 뭐 정말 못 먹을 정도로 왜 우유 줘?
저 바나나 우유 한 모금만 빌릴게요.
주세요 <laughs> 해야지.
주세요. 주세요. 와. 도저히 안 되겠다. 우와.
싹 가시지.
와.
싹 가시지.
야. 바나나 우유 한 모금 먹으니까 또 싹 사라지네요. 아, 김치를 먹으면서 인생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네요. 와, 인생 김치다. 인생 김치. 지금 제정신 아닙니다, 저. <laughs> 저 진짜. 와, 진짜. 먹, 먹방 찍으면서 이렇게 제정신 아닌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저 지금 제가 뭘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지금. 지금. 와.
너무 매우면 그만 먹어.
음.
속 버려.
저는 안 되겠어요.
정신줄을 놨구나.
전 여기까지입니다. 전 여기까지. 저 바나나 우유 한 번만 더 빌려주십시오. 요거 싹 가시고 저 그냥 요 계란말이 먹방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살 것 같다. 아, 천국이다, 천국. 오늘 수술은 실패한 걸로 집도는 실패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오늘 먹방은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아, 이게 매워서 못 먹진 않겠어요. 먹을 수는 있는데 정신이 없어져요. 정신이. 막 달나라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와. 와.
정신이 없어요, 지금. 제가 맵찔인 걸로 결론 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날씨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 실비김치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정신을 <laughs> 잃을 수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빠이빠이. 진짜 맵습니다. 쭈!
팔에 고춧가루 묻었어. 거기도 맵겠다.
아!